양양 남대천 파크골프장은 강원도 양양읍 풍암리 송이조각공원 인근 푸른 남대천변의 야외 운동을 즐길 수 있는 54홀 규모의 파크골프장입니다. 코스는 송이연어, 은어, 황어, 대청봉, 남대천 6개 테마로 구성되어 잔디와 강변 풍경이 어우러져 힐링하며 운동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잔디가 넓고 경사가 거의 없는 평탄한 구조로 초보자도 시작하기에 부담이 적습니다. 이용 시간은 봄부터 가을까지 오전 7시부터 오후 7시, 겨울철에는 8시부터 18시까지입니다. 매주 월요일과 겨울 휴장기인 12월부터 3월까지는 문을 닫습니다. 이용료는 양양군 주민 4,000원, 타 지역 6,000원이며 할인 대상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예약은 현장 선착순 또는 전화로 가능합니다. 장비 대여도 가능해 간편하게 방문해도 부담이 적습니다. 코스별 안내판이 잘 되어 있고 그늘막과 대기실, 화장실 등 편의시설도 갖추어져 있습니다. 골프를 치며 걷다 보면 자연스럽게 스트레칭되고 심신이 상쾌해집니다.